슬슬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다섯 시가 됐습니다. 다섯 시. 자, 채비는 다 했고요. 한번 시간이 다섯 시 오 분 됐습니다. 한번 이동을 해서 오늘 낚시 한번 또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그헤드 유엘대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채비를 좀 구사해가지고 어, 다양하게 낚시를 하면서 재밌는 손맛 오늘 한번 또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쾌해, 상쾌해. 이 이른 새벽에 이 공기는 굉장히 상쾌합니다. 이 낚시를 안 해본 사람들은 이 느껴보지 못할 이 청량감이 있습니다. 자, 도착을 했는데 수면이 잔잔합니다. 그죠? 자, 제가 첫 번째로는 한번 탑 퍼포 플러퍼? 아, 이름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예, 수면 위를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 부지런하게, 자리가 좀 아니다 싶을 때는 부지런하게 약간 좀 이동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입질. 오케이. 오, 괜찮아. 사이즈 괜찮다. 오. 야야야야야. 우와. 드럭 풀어주고, 드럭 풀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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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이거. 야야야야야. 야야, 큰일 났다. 이거 터져. 아, 빠졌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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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 심장 쫄깃. 와, 컸는데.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와. 아니, 바로 여기 수몰나무 아래에서 한번 툭 거리더니 텅 하면서 쑥 끌고 가더라고요. 와. 어, 심장 떨려. 아, 빠졌어. 아, 여기 낚시하기 좋게 길이 나져 있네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이렇게 새물도. 아, 야, 기가 막힌 포인트다. 기가 막히다. 좀 가까운 데서부터. 아, 팍팍 때려요. 아, 예. 와우. 와우. 뭐야, 잉어야, 뭐야. 입질. 오케이, 걸었다. 오케이. 안 놓친다, 안 놓친다. 오케이. 어, 힘 좋아. 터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제발, 제발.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어디가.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괜찮아. 야야야, 라인. 글로 들어가면 안 돼. 야, 글로 들어가면 안 돼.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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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한 삼 자 후반. 삼 자 후반에. 아, 멋진 금광지 배스. 멋있네요. 야, 그리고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요. 그죠? 훌륭하죠? 아, 저 수몰나무 사이에서 정말 미세하게, 아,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아, 또 저런데 그냥 또 지나갈 수 없겠죠? 좋다. 분위기. 히트. 우와! 우와! 아! 아! 빠졌어, 빠졌어. 와. 아, 빠졌어. 와, 엄청 큰 거였는데, 씨. 자. 와. 진짜 아깝다. 와. 와. 와, 나 이거 화면으로 한 두세 번 돌려봐야겠다. 아, 아, 제대로 들어갔는데. 야. 아, 진짜 아깝다. 아, 금광지 예술이네. 히트. 오케이. 우와. 왔다, 왔다, 왔어. 아씨, 가만히야. 야, 라인, 라인, 라인. 하, 씨, 진짜.
아, 나 얼척이, 나 낚시 마, 하지 말아야 되나? 아, 진짜. 히트야. 그렇지, 놓치면 안 된다. 놓치면 안 돼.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그렇지. 일로 와. 와, 사이즈, 사이즈 좋고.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이야, 사이즈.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야. 드디어 꺼냈다. 아. 미터에 정확하게 박혔네. 한 사십오, 그죠? 만 대략. 자, 현재 시간이 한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 커버 쪽에는 아, 이 배스들이 얘네들이 여기 붙어서 아, 딱 은신하고 있다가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먹이 활동은 아닌 것 같고, 아, 딱 자기 영역을 딱 지나가는 순간 그냥 바로 때리는 것 같은데. 야, 비가 온다, 비가 와. 야, 오늘도 낚시 덥지 않게, 아, 재미있게 덩어리 손맛 보면서 한 것 같습니다. 자, 비가 옵니다. 자, 비가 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정리를 깔끔하게 해야 또 다음에 낚시할 때 기분 좋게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 자, 낚시 끝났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부지런하게 새벽에 일어나서 어, 안성에 위치한 금광지를 왔는데, 어, 어, 그래도 오늘 입질은 많이 받았어요. 의외로. 그리고 거의 다 짜치가 아니라 덩어리 녀석들, 어, 입질을 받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아, 첫 번째 아쉽게도, 예, 바늘이 지그헤드가 빠져서 첫 번째 털렸었고, 그 다음에 한번 조금 포인트를 한번 다른 곳 괜찮은 곳이 있지 않을까 싶어갖고 이동을 하다가 아, 괜찮은 커버 지역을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게 또 처음, 어, 지그 헤드로 삼 자 후반 되는, 어, 배스를 손맛을 봤었고, 그리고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노싱커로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공략을 해봤는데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동하면서 커버 지역을 발견을 했고, 어, skipping을 이용을 해서, 어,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아, 첫 번째 진짜 멋있게 영상이 아마 잘 잡혔을 거예요. 이게 탁 점프해갖고, 아, 먹는데 딱 육안으로 봐도 야, 이건 런커다 했는데 얘가 점프를 했는데 잘 못 먹은 것 같아. 예. 자, 재블린을 사용을 했었고요. 어, 바늘은 한 이게 삼 호인가 한 이 호 정도, 예, 작은 바늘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야, 신기한 게 그 커버 지역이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거든요. 한 제 발목 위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 요 정도인데, 예, 그 정도인데 이 덩어리 녀석들이 거기에 딱 은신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신기했고, 아, 제가 볼 때는 거기에서, 어, 휴식을 취하면서, 어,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건 아니고 휴식을 취하면서 자기 앞에 지나가는, 에, 그런 먹잇감 먹거나 아니면 이제 공격 형태로 이렇게 때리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포인트를 알았으니까, 어, 시간이 되면 아침 일찍이나 아니면 저녁에 이제 피딩 타임에 맞춰서 한번 낚시를 다시 한번, 아, 또 오고 싶은 마음이고요. 오늘 도착해서 좀 뭐 좀 먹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라면을 하나 끓여 먹고 할까 하다가 아니다. 지금 내가 라면 먹을 그런 상황이 아니다. 일단 어떻게든 빨리 손맛을 보자 해서 부랴부랴 챙겨서 낚시를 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초평지와는 느낌이 좀 정말 많이 틀리고, 초평지는 물이 굉장히 좀 맑거든요. 근데 여기 금광지는 좀 탁하고, 어, 초평지는 이 짜치들이 그래도 입질을 많이 했는데 여기 금광지는 일단 덩어리, 예, 지그헤드 이 짜치의 어떤 입질은 없었고, 어, 블루길이 이제 옆에서 깔짝깔짝대는 그런, 어, 느낌의 입질을 받았고요. 아, 오늘 뭐 선방했죠. 뭐 이 정도면. 네, 아, 뭐 감이 이제 슬슬, 하, 이게 약간 어떤 이 어신이 슬슬 제 몸을 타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금강지에서 낚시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하지 않았나. 아, 이 어신의 어복으로 인해서 꿈꾼 것도 없는데.
자, 아무튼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재미난 낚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항상 어디 가시든 안전하게 재미있게 낚시하시길 바라고요. 항상 이제 새벽 이른 시간에 와서 약간 조금 무섭거든요. 어두컴컴해서. 예, 낚시는 제가 볼 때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둘이서 다니면 뭐 좀 입낙도 하고, 예, 그리고 재미있게 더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